이제 세무서에서 그게 왔잖아요, 서류가.
왔었죠. 예.
이제 그러면 이제 신고를 십이월 말까지 하면 일월, 일월 말까지 뭐 이렇게 결정해 준다. 그럼 이제 신고를, 예, 그렇게 왔더라고요.
음, 그렇게 이제, 예.
그럼 신고를 하는 게 맞죠?
제가 아까 이제, 어, 말씀드렸잖아요. 안정적이다. 또는 내가 뭐 대응할 수 있는 목사님 말고 여기, 어, 종교단, 여기 종교단체 실무자들이 있으면 그 업무는 종교단체에서 그런 실무적으로, 어, 그러니까 일 인 삼 역을 하셔야 되기 때문에 매월 노출을 시킬 것이냐 아니면 육 개월 단위로 노출시킬 것이냐, 연 단위로, 저는 연 단위로 해도 저 문제가 마음 편하게 접근하시는 게 어떻습니까?
아, 저는 개척이니까 저 혼자 모든 걸 다 해야 돼요. 예, 연단위로 해가지고.
일 년 기간에 충분히 목사님이 마음을 굳게 드시고 이제 앞으로 내가 에프엠도 스터디도 좀 하면서 공부도 해야, 근데 국세청의 틀에 아무 생각 없이 따라가지 않습니까? 힘들, 힘든 부분이 분명히 있어요. 제가 보니까 지금 이제 충청도 한번 제가 또 종교인 세미나 한 몇백만 해서 했는데, 아니, 하다가 갑자기 울컥한 상황이 생겼어요. 목사님이, 아니 회계사님이 열심히 하는데 나 별로 머릿속에 안 들어온다는 거예요. 그래서 왜 그러지? 근데 지금 동사무소 가서 어, 생활보호 대상자로 신청하고 싶다. 그만큼 이제 경제 상황이 안, 안 좋다는 모습을 그냥 반어적으로 표현하신 건 너무 그런 경우가 많다고 하시더라고요. 특히 중국.
그 세무서에 전화해 보니까 잘 모르겠으면 와서 뭐 자기가 들이 도와주겠다 이러는데 가서 신고할 수도 있죠, 그거는.
그렇죠. 이제 그건 뭐냐면, 어, 그런 부분. 그러니까 이제 그것은 이쪽으로 끌고 오는 거죠. 국세청, 이제 그 이제 세무서로. 그럼 내가 하나씩 방금처럼 제가 설명했던 것처럼 모른 척 하면서 하나씩 설명을 해드리겠는데 전화상으로 이 사람이 진짜 종교인이 아닌지 모르잖아요. 그래서 이제 직접 오면 상담을 개별 개별 해주겠다 그런 취지죠. 전화상으로는 도대체 이분이 어떤 분인지 알 수가 그냥, 어, 없으니까 신분이 확인이 안 되기 때문에 잘 모른다고 해요. 그래서 직접 오시면 좀 디테일하게 설명해 드리겠습니다.
그 개인 자동.